안녕하세요. 주식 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이월 이 주차와 삼 주차를 거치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있긴 한데요. 이번 주에 정말 중요한 종목의 상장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모티브링크, 이십오 년의 사이즈 작은 첫 번째 종목이에요. 여기에 수급이 싹 쏠리면서 overshooting이 크게 나와줘야 뒤에 위너스와 엘케이캠까지도 잘 가질 수가 있을 거고요. 고점을 어느 정도 선에 형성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신규주에 대한 수급 상황을 또 엿볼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장의 체크포인트 같이 한번 확인해보죠. 회사는 친환경차 전동화, 전력 변환 시스템에 필요한 필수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흑자가 지속되고 있지만 전기차 캐즘으로 인해서 실적은 다소 감소 추세를 보였습니다. 공모가는 상단인 육천 원에 확정이 됐고 미래에셋증권에서 배정을 받았어요. 여기도 우리 사주 미달이 나왔더라고요. 동국생명과학, 동방메디컬도 다 미달이 발생했었죠. 그래도 청약률 칠십이 점 사 퍼센트면 참여가 아주 저조했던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일 인당 평균 배정 금액이 약 구백육만 원 정도가 됐었거든요. 자, 경험을 하셨다시피 뭐 우리 사주 미달이 상장 당일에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다만 미달분이 기관 투자자들에게 추가로 배정이 됐기 때문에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물량이 늘어난다는 측면에서는 좀 아쉽기는 하죠. 자, 최종적으로 확약은 십일 점 사일 퍼센트로 잡혔습니다. 그래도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의미 있는 수준까지는 아닙니다. 자, 적용해서 최종 유통 가능 주식수를 계산을 해보면 삼백삼십칠만 구천사백이십오 주가 되고요. 주식 총수의 이십칠 점 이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공모가 기준 금액으로는 약 이백삼억 원 규모, 예, 매우 가볍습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의 비중도 낮아요. 매각 가능한 주체들 중에서 이십일 점 일삼 퍼센트로 삼 순위에 위치하고요. 국내 기관이 사십칠 점 삼사 퍼센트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 다음에 일반 청약자가 이십이 점 삼오 퍼센트. 이 국내 기관과 일반 청약자 둘 다 시초가 하한가 매도의 주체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해야 높은 시초가 형성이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장일에 매각 가능 물량을 들고 있는 기존 주주는 김기한 대표의 친동생으로 알려진 김기철 씨 딱 한 분이고요. 김기철 씨가 어떤 매도 전략을 구사할지도 궁금하네요. 자, 조건을 다시 한번 짚어보면 우선 유통가능 금액이 이백억 원 극초반대 가볍고요. 시가총액 또한 약 칠백사십삼억 원으로 천억 원이 안 됩니다. 게다가 기존 주주의 비중도 이전 종목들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낮고요. 그래서 가볍고 기존 주주가 낮은 첫 번째 타자라 단타꾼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 같기는 합니다. 제가 이십오 년 예상 순이익과 비교 기업들의 십팔 일 시총 기준의 평균 퍼를 적용을 해서 주당 평가가액을 계산을 해보니까 약 팔천구십육 원, 공모가보다 삼십오 퍼센트 높은 수준으로 산출이 되는데요. 사실 이렇게 가벼운 종목들은 수급의 힘이 굉장히 강하게 적용을 하기 때문에 value 대비 overshooting이 뻥뻥 나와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가격 제한폭이 확대된 이후에 유통가능 금액이 이백억 원대였던 종목들을 쭉 정리해둔 표고요. 작년 하반기 완전 빙하기 때 엠오티와 동시에 상장을 했고 value 매력이 떨어진 에스켐을 제외하고는 역사적으로는 모두 좋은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대부분은 더블 근처 또는 잘 가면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사이까지도 갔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수급이 얼마나 쏠려서 또 고가 기준 수익률을 어디까지 기록을 해줄 것이냐, 그것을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도 긍정적인 것은요, 동국생명과학과 오름테라퓨틱을 겪어보니까 상장일과 상장일 이후까지도 신규주에 대한 수급이 조금 살아났다라는 느낌이에요. 우선은 동국생명과학 고가 기준 수익률 칠십이 퍼센트를 찍었는데 이 정도면 저는 충분히 overshooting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수급이 좀 살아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이 일 차인 오늘도 이십이 퍼센트대 상승 마감을 해줬습니다. 어, 이 밖에 뭐 특히나 오름테라퓨틱이나 피아이, 아이에스티, 아스테라시스 등등 지금 상장 이후에도 매매 관점에서 신규주에 관심을 계속 둬야 될 것 같아요. 수급이 잘 들어오고 있거든요. 상한가까지 밀어 올리는 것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그래서 상장일과 상장일 이후까지 신규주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나아지고 있는 분위기에 딱 이제 남은 것들이 가벼운 삼 인방이라 정말 날개 돋친 듯이 날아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모티브링크 정리를 해보면 가벼우면서 기존 주주의 비중까지 낮은 조건이라서 단타 수급이 얼마나 붙어줄지, 그래서 value 대비 얼마나 크게 overshooting이 나올 것인지 요거의 문제가 되겠고요. 오름테라퓨틱과 동국생명과학이 괜찮은 시초가를 형성을 해주고 거기서 초반에 더 밀어 올릴 수 있었던 이유는 기관 투자자나 일반 청약자의 참여도가 낮은 것도 한몫을 했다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장일 장전 동시호가 때 하한가 매도 주문을 내는 주요 주체, 주범들이 기관 투자자와 몇몇 일반 청약자들이기 때문이죠. 예, 모티브링크는 기관 참여도도 높고 일반 청약자의 참여도도 높은 종목이었기 때문에 장전 동시호가에 이들이 매도 주문을 얼마나 많이 내느냐, 낸다면 얼마의 주문을 내느냐에 따라서 시초가 레벨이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정되는 시초가 수준에 따라서 우리의 매도 전략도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저는 우선 시초가 백오십 퍼센트 위에서 출발한다면 바로 매도할 예정이긴 하고요. 백 퍼센트 출발이면 시초부터 분할 매도 들어갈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미만 출발이라면 시초가에 팔지는 않고 초반 거래량과 차트 흐름 보면서 대응할 계획입니다. 어, 이십오 년에 상장일의 고가 기준 더블 이상을 기록한 종목이 딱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아이에스티이거든요. 상장일 기준.
비교적 가볍고 value 매력이 조금 있었던, 비교해서 봤을 때 모티브링크는 섹터나 가격 메리트는 조금 덜하긴 하지만 훨씬 가볍고 기존 주주의 비중도 낮고 또 만 원 미만이라는 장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이 조금 나가, 나아지고 있는 상황을 고려해서 고가 기준 더블 이상을 기대는 해보고 있습니다. 네, 비례 손익분기점은 풀청약자 기준 약 십구 점 구 퍼센트, 네, 칠천백구십오 원 선이거든요. 손익분기를 훨씬 넘겨서 참여한 십일만 사천백육 분 모두가 좀 큰 수익을 맛봤으면 합니다. 모티브링크의 상장은 이십 일 목요일입니다. 내일 모레 상장 라이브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